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저희는 청계산에 갑니다. 아, 찍었어야 됐는데.
원터마을에서 오른쪽으로 하이킹
준비?
고!
고!
뭐 어떻게 어떻게 가겠죠? 이거 봐봤자 몰라요.
네네, 따라갈게요.
네. 사람 되게 많음.
모르면 블로그 쳐.
Yes. 아, 코딱.
이유리가 죽을라 그래요. 뭐 그렇게까지 이유리가 죽을라 그래요.
아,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한 삼분의 일 같아. 아까 들었어.
아, 그래. 아, 아이씨. 어이씨.
좀 괜찮아요. 유리만 안 좋아요.
아, 쟤 왜 저래?
힘드세요?
으아. 에, 아이고, 아이고.
유리풀라이프님 힘드세요?
<laughs> 컷!
뭐지? 이거 뭐지? 뭐지? <laughs> 고고!
상큼하게 하자는데.
고고! 선생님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에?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인소리요?
인터뷰. <laughs>
내가, 누가 누구를 인솔해요, 지금? 아, 예, 질문하세요.
인터뷰요. 네.
네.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죠?
여섯 시요.
몇 시에 일어나서 왜 이렇게 늦게 나오셨죠?
똥 쌌어요.
똥을 못 쌌잖아요.
아, 맞아.
똥 여기서 싼다 그러면 놓고 갈 거예요?
아, 안 싸요. 제가 산에 올라오면서 항상 기도하고 올라오겠어요.
똥은 싸지 말게 해주세요.
한장 산에서 화장실 가고 싶지 않게 해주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자,
힘들이지 않는 촬영.
헬기장입니다.
어.
헬기장에 왔습니다.
어. 어.
헬기장입니다. 헬기장입니다. 헬기장에서 숯불을 먹고 갈 거예요. <laughs> 맛있어?
음. 까야 돼, 들어봐.
나 얼굴이 얼었어, 근데. 하늘 봐.
너무 좋아.
이거.
건강하게 해주세요. 로또 되게 해주세요. 직감 내리게 해주세요. 뭘 비셨죠?
비밀이에요.
예.
와. 지금 영상이랑 사진이랑 같이 찍고 있어. 아, 내 손 보이네. 안녕.
백 미터 가면 정상!
한 시간 반 걸려서 올라온 거야?
응.
진짜 이거밖에 안 먹었는데. 장난 아니네.
심지어, 심지어 우리 고기야.
어떡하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떡해. 그지? 안 돼, 안 돼. 가자, 이제. 내려가. 이분들 가시네. 조용히 좀 해.
이거 사랑의 밀착 영상이다. 너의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네.
일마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왔잖아. 이렇게 가면 안 돼.
아니야, 우리 이렇게 왔어.
아니야. 아니 여기서 이렇게 왔잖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어.
안 되나?
응.
<laughs>
저희는 다른 길로 내려왔어요.
그래도 다시 원터골 입구로 가네요.
네, 윈터골 입구로 가야 청계산 원터골이네요.
원터골 아니야?
윈터골인 줄 알았어. 윈터. 넥스트.
이런 길이?
사람 엄청 왔어.
사람 엄청 많네.
그래 보고 싶어. 그거 알아?
아, 아, 벌레. 어, 잠깐만, 사람들이 보이지 않네요.
노래야 된다.
나무를 다 가려줬어.
나, 나 그거, 이거 찍어볼래.
실물 찍어. 이쁘다. 유럽 같아, 이 정도.
됐어요.
아, 예.
보여줘봐. 갔다 왔습니다.
네.
네, 안전산행 끝.
안전산행 끝. 여기 순댓국집 이제 먹고 나서 우리 카페에 갈 거니까요. 어디가 좋을까 입니다.
벌써 카페까지 찾는 거야?
네.
정말 바람직해.
고맙습니다. 어, 여기 좀 좋아 보이는데.
아, 지금 추워가지고 허벅지 너무 간지러워.
뭐가, 뭐가 모여있네. 공원, 공원이 있다.
공원?
동원 참치, 어?
잠깐만.
공원? 아니, 동원. 어때, 어때?
잘 찾았어?
완전 수동.
<laughs>
<laughs> 완전 수동 보이네.
밀어서 잠금 해제.
잠깐만요.
나 물 안 줘도 돼. 이거 먹을래.
음!
<coughs>
너무 맛있다.
보라돌이. 아, 뜨거워.
큰일이 난 줄 알았어요.
아, 맛있다.
좋다. 야, 좋다. 이러니까 벚꽃이 이쁘겠구나. 이거 다 벚꽃나무라서. 숟가락 먹어.
이거, 이거 먼저 먹, 입을 헹구고 이걸 먹으래.
응. 숟가락 먹으라.
안에 설, 아! 아, 혀 씹었어. 아, 오, 안에 설탕 있으니까 그거 갖다 긁어 먹으래.
긁어 먹으래?
응.
숟가락 먹으라는 소리.
어, 습관 먹고 이런 표현 안 쓰셨을 거야?
그것도 한때 엄청 유행했잖아요. 대형 카페. 어, 경기도의 대형 카페들이.
나,
이게, 이게 브이로그인데.
<laughs> 잠깐만, 짠을 맞춰줄래?
아니, 하는 거야? 부메랑이야?
아니야, 그냥
하나, 둘, 셋.
끝이야. 비디오.
님
야, 소스 엄청, 엄청 매워 보인다. 빨개가지고.
맛있어.